조금 전에는 이제 얇은 패딩을 입었었잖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바지도 되게 여유 있으면서 기모 들어있고, 티는 너무 두껍지 않은데 기모가 들어서 따뜻하고요. 어, 요 색상을 이제 한번 그거 해드리면은 바지는 아이보리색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가 있고요. 조끼는 블랙하고 모카하고 제가 입고 있는 카멜이 있고요. 어, 티도 블랙, 그레이, 주황, 아이보리, 베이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 너무 편하니까 바지도 그렇고, 근데 이제 그냥 너무 배기 바지 이렇게 막 펑펑한 배기 바지 싫어하시면 가장 기본 배기 바지라서 이거 좋고요. 이 코트는 이제 영상은 아직 올리지 않았었는데 비슷비슷해서 그냥 안 올렸는데, 이거는 이제 제 거예요. 작년에 제가 계속 많이 입었는데 이걸 끈을 저는 키 작다고 허리선을 위로 올리면 더 좋다고 수선을 했는데 여기 빵꾸뻥 났어요. 이, 이 원단은 어, 수선하기는 조금 그런 저기 안 될 것 같은 원단이고요. 약간 이게 그 빵꾸 나도 그냥 뭐 표 별 안 나니까 그냥 저는 입고요. 여기 이제 어, 모자 아니에요. 반차이나예요. 그냥 반차이나인데 후드처럼 모양만 달려져 있고, 이렇게 차이나면서 벨트 매서 입으시면, 작년만 해도 제가 지금보다 살이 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벨트 매서 입기가 되게 좋았는데 요즘은 좀 힘주면서 입어요. 그래 이렇게 해갖고 벨트 매서 입으셔도 되고, 굳이 벨트 안 매도 그냥 편안하게 턱 걸쳐 입고 다니기는 차에 그냥 휙 던져놨다가 조금 추우면 그냥 걸치고 뭐 묻으면 그냥 쓱쓱 닦고. 그런데 어 이제 패딩에 잘 먹고 가면 굉장히 좀 저렴해 보이는데 이 상품은 그렇지 않으면서 패딩도 대신할 수 있고 코트도, 코트도 대신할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편하게 그냥 잘 걸쳐 입어지면서 그냥 아 우리 고객님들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그냥 참 잘 입겠다, 그런, 또 저 역시 너무 잘 입고 있으니까 그렇게 입으셔도 좋아요. 먼저는 약간 또 디자인이 약간 약간 다르면서 뭐 진주 달린 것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상품들은 조금 그렇게 어, 잘 입겠다 싶어서 이제 추천드리고, 오리털 같은 거는 잘못하면 어, 좀 다른 데보다 조금 이제 혹시 저렴해 보일까봐 마음대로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냥 편하게 막 그냥 정말 막 이렇게 입어도 되는 거라서 이 고객님들께 그냥 어, 잘 입어요. 그런데 입고 나가서 그렇게 보기 흉하지 않아요. 이제 그냥 이 정도 되면 우리 중년들한테 어느 정도는 됩니다. 그 말씀드립니다.